지금은 9시 53분. 1시 2분. 유튜브. <laughs> 자, 포도당이라고 써있네. 포도당, 포도당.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김 빠지는 환타 맛 난다던데. 아, 냄새 맡. 응? 응? 맛있는데? 응. 맛있어.
되게.
아, 지금 물이 너무 먹고 싶었나 봐. 딸 미리 보기야. 아빠 이거 신켜줘. 아빠 손이 왜 그래?
네 엄마랑 싸우다 다쳤다. 커 보여.
채혈하고 입체초음파 이거 짱 귀엽지 않냐? 태아 안녕 검사실. 태아 안녕.
인생 잘 지났다.
응.
야,
야라니.
공주님. 깜짝이야. 아이,
아빠가 싫대.
폭탄 거 느껴졌어. 근데 꼬물이를 위해선 더 뽑아야 돼.
꼬물을 위해서?
너를 위해서지.
이제 나는 없구나? 이제 너한테 나는 없어. 걸리라고.
꼬물이 움직임을 위해서 초코우유 대신 프로틴 먹는 여자.
사람 물을 먹어야 돼.
자, one shot no braking.
이렇게 돼.
아, 힘들어.
그래도 다 건강해서 다행이다.
임신은 벼슬이다. <laughs> 이 자세.
내가 이 손으로도 다 하고 있으니 물 닿는 거 빼고는. 봐봐. 아침부터 다 빨래했지. 그리고 너 내일 출근하면 화장실 청소랑 해야 돼.
아, 하지마, 하지마. 필요 없어. 우리 이사 갈 건데 뭘 해.
아니야, 해야 돼.
근데 이제 혈당치가 좋다는 게 본인이 당뇨 위험이 전혀 없다는 게 아니라 일단은 당을 대사하는 실력은 정상이다.
네.
다행히 빈혈 수치도 12.1이면 매우 좋고 소변도 매우 깨끗해요. 그래서 지금 봐서는 지금처럼 식이관리, 영양관리 잘 하시면 될 것 같고, 근데 지금 우리가 체중이 초기하고 비교를 하면은 한
음, 네. 오늘 깜짝 놀랐어요, 갑자기.
6kg?
57에서 시작했는데, 네.
그래, 그러면 좀 많이 쪘다.
네.
57에 시작했으니까. 한 달에 2kg 이상은 안 찌는 걸로 한 1.5kg 전후, 1에서 1.5kg 전후면 될 것 같고, 그래서 탄수화물 좀 쪄야 돼.
어, 네.
사실은 탄수화물이 다 살로 가요.
음,
그래서 계속 관리 잘 하시고, 별일 없으시면 4주 뒤에 오시면 돼요.
네. 스쿼트, 맨몸 스쿼트로 하고 있는데, 아, 그거 괜찮아요.
오, 훌륭하다. 그거 잘하고 계신 거예요. 근육,
아,
음,
허벅지나 무릎 근육이 매우 도움이 되기 때문에 무릎 관절 지지를 하려면 대퇴사두근이나 엉덩이 쪽 근육이 좀 확실해야 돼, 지지를 잘해야 되거든요.
네. 어, 음,
쉬어서 그냥 그 느낌이 금세 사라지면 운동할 때 자세 자체가 사실은 골반을 이렇게 딱 고정하려면 골반 문이 바깥쪽 출구가 조금 열리는 자세거든요.
네.
근데 그런다고 금세 아기가 나오지는 않으니까
음,
음,
일시적인 거면 괜찮아.
어,
지금 3.6cm라서 매우 좋아요.
음,
본인이 스쿼트 때문에 경부가 약해진다면 이미 경부에 문제가 있었을 때 얘기예요.
아,
지금처럼만 잘 하시면 돼. 사실 엄마처럼 스쿼트랑 하고 근육 관리 하시는 분 잘 없어요.
네. 음, 네.
계속 해야 돼요. 그래야 혈당이 계속 이렇게 좋아요.
네, 네.
잘하고 계신 거예요. 네.
감사합니다.
잘 관리하시고 4주 뒤에 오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오세요.
딸기만 따로 먹으니까 더 맛있어.
저 오늘 몇 주 차죠?
아,
몇 차냐고, 나.
7주차?
뭐?
27주?
<laughs> 27주면 좋겠다.
아,
27주면 좋겠어.
아 23, 3.
언제적 23주야.
미안, 잘못했어.
야. 만두 맛있다.
아, 너무 좋아. 땡겨?
이거 좀 땡기네.